지난 1월 31일에 개봉한 영화 웡카. 본작은 그 제목에서 유추할 수 있듯이 찰리와 초콜릿 공장 프리퀄 작품입니다. 개인적으로 예고편을 봤을 때부터 정말 많이 궁금했었는데 이 작품 웡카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 무엇일지 살펴볼까요? 로알드 달의 아로운 소설 찰리와 초콜릿 공장의 메인 캐릭터 윌리 웡카. 그는 신기한 초콜릿을 만들면서도 속을 알 수 없는 괴짜 공장주죠. 앞서 설명한 것처럼 본작은 바로 그 윌리 웡카의 과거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프리퀄 작품입니다. 이때 팀 버튼 감독과 조니 뎁의 조합으로 유명한 2005년 작품을 떠올리고 영화를 보러 가는 관객이 많을 것 같아요. 다만 본작은 2005년 작품보다는 1971년 당시 작품에 대한 오마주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때문에 2005년 작품의 독특한 감성을 기대한다면 조금 실망할 수도 있겠습니다. 사실 조금 당연할지도 모르겠어요. 기본적으로 팀 버튼 감독 자체가 다른 감독들과는 차별화되는 매우 강한 특색을 가지고 있고 예고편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조니 뎁과 티모시 샬라메의 연기 방향성 자체가 차이가 나거든요. 스파이더맨이라는 동일한 캐릭터를 가지고 샘스파, 어스파, 톰스파가 나뉜 것처럼 각자의 작품이 별개의 세계관이라고 미리 생각하고 감상하길 권하고 싶습니다. 웡카는 기본적으로 뮤지컬 영화입니다. 사실 뮤지컬 자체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장르지만 바로 그 뮤지컬 음악이 본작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사실 뮤지컬 영화라고 하지만 주연 배우인 티모시 샬라메의 보이스가 매우 미성이기 때문에 This is Me, Let It Go처럼 감정적으로 폭발하는 넘버는 찾을 수 없어요. 반대로 무척이나 부드러운 선율이 작품 내내 흘러나오기 때문에 놀이공원에 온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음악 얘기를 해볼까요? 영화의 시작을 여는 넘버 A Hat Full of Dreams의 경우 이 작품이 뮤지컬 영화라는 것을 단번에 상기시켜주는 훌륭한 오프닝이었어요. 동시에 작품 속 윌리 웡카의 캐릭터성도 매우 확실하게 설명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너무나 순진해서 많은 돈을 잃었지만 동시에 아름다운 꿈을 품고 있다는 점, 또한 힘든 상황 속에서도 다른 사람을 위한 친절함을 베풀 수 있는 순수한 마음의 청년이라는 점을 이 오프닝 넘버에서 전달해주거든요. 작품 속에서는 reprise, 즉 같은 넘버의 반복도 제법 많이 나옵니다. 그중 가장 기억에 남는 넘버는 1971년 작품 속 진 와일더가 부른 바 있는 Pure Imagination입니다. 우선 넘버를 소화하는 티모시의 순수한 음색이 넘버와 너무 잘 어울렸어요. 특히나 작품 결말부에서 감동적인 이야기의 마무리이면서도 새로운 상상력의 시작을 알리는 넘버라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중독성이 강해서 현재 릴스 등에서 챌린지 느낌으로 간간히 보이는 넘버 움파룸파 역시도 참 재밌었어요. 이 넘버의 경우에도 적절한 reprise 사용이 인상적입니다. 이야기의 흐름이 loose해지거나 감정적으로 무거워질 때마다 분위기 환기를 잘 시켰던 것 같아요. 그 밖에 인상적인 넘버는 뮤지컬 레미제라블 속 테나르디에 가족과 뮤지컬 시카고 속 넘버가 떠오른 Scrub Scrub이었습니다. 정말 짧은 넘버지만 욕심 가득한 스크러비 부인과 블리처의 캐릭터성을 잘 설명한 넘버였어요. 그런데 결국 이 작품 속 뮤지컬 넘버들이 더욱 인상적이었던 이유는 그 넘버가 나오는 순간순간마다 너무나 훌륭했던 연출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연출에 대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풀어볼까요? 놀라운 마법사처럼 신기한 초콜릿을 만들어내는 윌리 웡카. 마치 그의 초콜릿처럼 작품 전반에는 신비로운 환상과 동화 같은 아름다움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런 연출은 특히나 뮤지컬 씬에서 더욱 빛이 나는데요. 크게 세 가지 넘버들을 살펴볼까요? 먼저 개인적으로 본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넘버 For a Moment의 경우 그 자체로 동화책 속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은 미장센 연출이 인상적입니다. 달콤 백화점의 유리지붕 위에서 웡카와 누들이 함께 추는 춤이 아직까지도 기억에 선명해요. 생각해보면 의미심장하기도 합니다. 달콤 백화점의 모습이 유럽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갤러리아 형태인 것과 별개로 권력을 가진 이들이 만든 유리천장 위에서 자유롭게 낭만적인 꿈을 꾸는 작품 속 최고의 능력자 웡카와 숨겨진 비밀을 품은 누들의 모습이라니, 전혀 노리지 않은 과대 해석일 수 있지만 뭔가 재밌는 연출인 것 같네요. 아무튼 개인적으로는 뮤지컬 영화 위대한 쇼맨 속 넘버 A Million Dreams의 장면도 많이 떠오르는 연출이었습니다. 작품 속 악역 캐릭터들로 인해 답답했던 상황을 단번에 날려버리는 넘버 You've Never Had Chocolate Like This의 경우 매우 전형적인 뮤지컬식 연출 방법을 영화적으로 잘 해석한 것 같아요. 탭댄스를 비롯한 전체적 안무 역시 작품 속에 푹 빠지게 만드는 좋은 연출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인상적인 넘버는 작품 중후반부 등장하는 곡 A World of Your Own입니다. 해당 곡의 경우 찰리와 초콜릿 공장을 보며 느꼈던 테마파크에 온 것 같은 느낌을 연출합니다. 작품 속에서 가장 마법 같은 순간이 바로 이 넘버일 것 같아요. 이처럼 영화 웡카는 작품 전반에 걸친 미장센 연출, 특히나 뮤지컬 씬에서의 연출에 힘을 쏟아 동화 같은 tone and manner를 만들었습니다. 결국 뮤지컬이라는 장르의 특성상 서사 속에 녹아드는 넘버 자체가 하나의 환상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관객들에게 있어 뮤지컬 씬에서만큼은 더욱 아름다운 미장센을 선물하려고 했다는 생각이 들어옵니다.
위와 같은 음악과 연출로 꾸민 본작의 이야기는 마찬가지로 한편의 동화 같은 느낌입니다. 좋게 말하자면 그 무게감이 크지 않으며 동심을 품은 채로 볼 수 있고, 나쁘게 말하자면 이야기 구성이 단순한 편이죠. 작품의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린 시절 엄마와의 약속으로 시작한 꿈을 품고 달콤 백화점에 도착한 웡카. 능력있고 순수했던 청년 웡카는 사람을 속이며 이득을 취하려는 악덕업주 스크러비 부인과 분리쳐, 그리고 시장을 장악한 채로 강한 권력과 손을 잡은 초콜릿 연합으로 인해 한계를 느껴요. 작품은 결국 타인의 친절함을 믿는 괴짜 천재가 연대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다룹니다. 개인의 욕심으로 다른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들었던 이들이 함께 행복을 나누는 사람들의 힘으로 무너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여기서 일부 의아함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순수한 청년? 친절함? 특히나 2005년에 개봉한 찰리와 초콜릿 공장을 관람한 관객이라면 이 표현이 조금 낯설게 느껴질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원작 속 윌리 웡카는 그 본심을 알기 어려운 괴짜에 가까워요. 일종의 테스트의 목적이면서도 버릇없는 아이들을 일명 참교육하는 웡카의 행동은 조금 무섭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마찬가지로 독특한 괴짜의 느낌일지라도 본작 속 웡카와 기존 작품의 웡카들은 분명하게 차이가 느껴집니다. 굳이 따지자면 티모시의 웡카가 훨씬 더 따뜻한 느낌이 나고 있어요. 때문에 이런 캐릭터가 미래에 그렇게 변한다고 하는 생각이 들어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이 작품의 태도가 정말 좋았어요. 순수한 청년의 꿈을 꾸고 그것을 이뤄나가는 이야기, 그리고 그 꿈이 결국 모든 사람들과 행복을 나눔으로 마침내 이뤄진다는 것. 이처럼 순수한 동심이 느껴지는 이야기가 주고 있는 울림이 바로 동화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한편 개인적으로 본작 웡카는 마틸다, 특히나 넷플릭스 영화로 개봉한 로알드 달의 뮤지컬 마틸다와 비교할 지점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옵니다. 먼저 로알드 달의 소설을 그 원작으로 하고 있다는 점에서 감성이 매우 비슷한 것 같아요. 빌런의 캐릭터성을 따지자면 마틸다가 보다 뚜렷한 것 같지만 본작 속 빌런의 경우에 종교, 공권력 등과 연결되어 있다는 점이 흥미롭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또한 부조리에 저항하는 순수함이라는 측면에서도 유사성이 많이 느껴졌어요. 다음으로 뮤지컬 영화라는 점에서 장르적 유사성이 보이기도 합니다. 넘버의 경우에는 당연하게도 이미 뮤지컬 작품이 있는 마틸다가 더 좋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 뮤지컬 넘버를 연출하는 영화적 기법을 생각했을 때는 웡카가 보다 섬세했다는 의견입니다. 작품을 보기 전후로 기존 찰리와 초콜릿 공장 시리즈 외에 마틸다도 함께 관람하시면 더 흥미로운 감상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야기를 마무리하기 전에 인상적이었던 배우들 얘기도 해봅시다. 먼저 작품의 메인 주인공이었던 티모시 샬라메부터 시작하죠. 진짜 이보다 순수한 왕자처럼 보이는 윌리 웡카가 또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배우 특유의 미성이 넘버 및 연출과 너무나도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눈에 들어온 배우는 움파룸파 역할을 맡은 휴 그랜트입니다. 작품 속에서 적절히 긴장감을 완화하는 킬링 포인트로서 너무나 훌륭하게 제 역할을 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마지막으로 인상적이었던 배우는 부패한 신부 역할의 미스터 빈, 로완 앳킨슨이었습니다. 정보를 미리 찾아보지 않아서 전혀 예상치 못했던 캐스팅이었는데 작품 속에서 정말 코믹한 캐릭터로 멋진 연기를 잘 소화해준 것 같습니다. 요약하자면 영화 웡카는 음악, 미술, 배우 등 모든 부분에 있어서 기대 이상의 만족을 선물한 작품이었습니다. 기존 시리즈와 별개의 작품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재밌게 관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굳이 아쉬운 지점을 찾자면 이 작품이 크리스마스 연말 시즌이 다 지나고 개봉한 점인 것 같아요. 남은 연휴 기간, 그리고 이번 겨울이 끝나기 전에 감상하시길 추천하고 싶습니다. 특히나 어린아이들과 관람하기에 참 좋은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옵니다. 지금 이 작품을 관람할 어린이들에게 있어서 우리가 그 시절 봤던 찰리와 초콜릿 공장 이상의 환상을 심어줄 수 있는 멋진 동화라고 생각이 드네요. 영화 웡카에 대한 제 평점은 8점입니다. 원작의 매력과는 분명히 다르지만 연대의 따뜻함과 아름다운 음악, 그리고 화려한 연출이 동화 같은 이야기를 완성시켰던 것 같습니다. 이 동화 속에 골든티켓은 없어도 나눠먹는 행복이 있으니까 라는 한 줄 평 또한 함께 남겨보고 싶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